앞으로 플라스틱 등으로 만든 수도꼭지도 욕실과 주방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지금까지는 규정에 따라 금속 구리와 구리 합금만 수도꼭지 몸통 소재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국가표준 KSB 2331 개정안을 오는 23일 예고 고시한다고 22일 밝혔습니다. 국표원은 생산자와 전문가의 의견을 종합해 오는 7월께 최종 고시할 예정입니다. 개정안은 수도꼭지 몸통 소재로 플라스틱, 스테인리스 스틸, 탄소섬유 등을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다만 내한성과 내열성 등 품질 성능 관련 기준을 추가로 신설했습니다. 표준 개정으로 구리 등 수입 원자재 비용이 절감되고 다양한 형태의 신제품 개발을 통해 시장 경쟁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국표원은 기대했습니다. 이와 관련 강병구 국표원 표준정책국장은 앞으로도 국가표준의 경쟁 제한적 요인을 적극 발굴해 개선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